I dream high, 나 꿈을 꾸죠. 힘들 때면 난 눈을 감고.
나는 너가 이렇게 먹는 거 진짜 거의 처음 봐. 항상 워낙 바쁘고 유명하고 하니까 팔십 살까지 우리가 촬영을 한번 같이 해보는 걸로.
나는 맹세 안 할게.
아, 저도 다음에 할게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구레이스입니다. 오늘은 제 유튜브 시작을 응원해주고 또 도와준 베스트 프렌드 선영이를 만나러 갑니다. 그래서 선영이가 또 공연에 초대를 해줘가지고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드림하이라는 뮤지컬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유명하신 분들이 많이 나와요. 루나 화이팅! 브이아이피석을 또 이렇게 따로 준비를 해줬습니다. 선영아 고맙다. 박선영 화이팅! 저는 지금 선영이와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선영이가 굉장히 맛집이라고 해서 왔는데 어, 인사 한번 해주시죠.
지구레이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피디 루작가 룸파벳의 루나입니다. 아이고, 장가계까지 열심히 멀리 다녀오신 우리 현진님 너무 수고하셔가지고 이게 맛있는 밥을 같이 먹으러 왔습니다.
아, 네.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화면 너무 잘 나오시는데요?
아, 그래요?
내가 이제껏 너 연극 보면서나 봤던 거 중에 제일 잘 나오는데?
그래? 나 여태까지 그렇게 별로였어?
어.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괜찮으니까 <laughs> 친구야. 왜, 왜 내가, 내가 아니, 거짓말 아닙니다.
<laughs> 연기한 거예요, 여러분.
아, 그쵸.
저 원래 정색 안 해요, 우리 현진이한테.
아, 나 얼, 얼굴이 빨개졌습니다, 제가.
<laughs> 우리 현진이 일단 떠줄게.
응.
요거는 잭슨탕이라고 해요. 잭슨탕 처음 만들어진 곳이 여기입니다.
아, 진짜요?
네, 부대찌개 같은 건데 아, 이게 맛이 좀 틀려요.
어.
살짝 그 라면에 치즈 넣어가지고 먹는 맛 같은데 공깃밥에 이렇게 같이 먹을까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드셔보세요, 잭슨탕.
아니 근데 오늘 드림하이, 뮤지컬 드림하이 진짜 소름 돋게 잘했어, 진짜로.
예.
전율이 아직도 잊을 수가 없고, 괜찮으시면 한 소절 우리 구독자분들 잘 모르시니까.
I dream high, 나 꿈을 꾸죠. 힘들 때면 난 눈을 감고 꿈이 이루어지는 이 순간을 계속 떠올리며 일어나죠.
야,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어, 사월 오일부터 유월 일일까지 우리금융아트홀에서 베키역으로 쇼뮤지컬 드림하이 출연하고 있습니다.
와.
많이 많이 보러 오세요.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 진짜 너무 감사해요.
제가 아프리카 처음 떠날 때 또 응원해주시고 기억하시나요?
네. 아, 그럼요. 아, 그럼요.
그때 제가 구독자가 굉장히 없던 상태였던 거 아시죠?
야, 그럼요. 아우, 지금 엄청 많아지셨던데요?
지금 기준으로 오천 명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루나님을 다시 또 모시고 또 이렇게
와. 우와, 우리 현진이 노력한 어, 보람이 너무 고생하셨어요. 진짜 혼자서 맨땅에 헤딩으로 그 멀리 가가지고 어, 그 고생을 하고 제가 진짜 아프리카 안 보내려고 그랬거든요. 여러분 아시죠?
또 처음부터 이렇게 응원도 해주시고 너무 또 자주 출연해주신다고 했는데 또 이렇게 출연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요. 얼마나 걱정을 했는데요. 아이, 그럼요. 아이, 아이, 제가 감사합니다. 우리 또 유튜브 일상을 얼마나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까요? 지금 너무 궁금해 하실 거기 때문에 좀 이렇게 얘기 나누면서 먹을까요? 식사하시는 걸 또 이렇게 보셔야죠.
제가 시력이 안 좋아서 사실 여행 다닐 때는 안경을 안 쓰고 다니는데, 근데 제가 한국에 있을 때는 이렇게 안경을 쓰고 다닙니다. 이게 컨셉이 아니라 진짜 이게 알이 있어요, 여러분.
<laughs>
제가 왼쪽 시력이 진짜 안 좋아요. 혹시나 컨셉이라고 생각을 하실까봐. 네.
아, 예, 예. 어떠세요, 맛?
아, 어, 맛있는데?
맛있어?
응, 완전 부대찌개 그거네.
원래 밤에 먹는 게 제일 맛있어. 아, 밤에 먹으면 안 되는데.
자, 끝나고 더 얘기를 하고 밥을 맛있게 먹자, 선영아.
어.
지금 너무 힘들어서 일단 드시고.
안 힘들어.
어?
하나도 안 힘들어. 켜놔.
아, 그래?
응. 어.
아니, 우리 이렇게 해서 밥을 같이 먹을까?
어, 일로 와. 감사합니다.
야, 이거 너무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지? 이게 진짜 하이라이트야.
음. 이게 갈비?
콜라온 갈비.
나는 너가 이렇게 먹는 거 진짜 거의 처음 봐. 항상 워낙 바쁘고 유명하고 하니까 식단 관리를 해서.
현진이랑 너무 맛있게 먹고 싶었지. 근데 맨날 못 먹었지. 근데 이제 먹어야지.
근데 뭐 아까 복근 있는 거 같던데?
국, 국 끓여?
아,
<laughs> 현진이 국을 끓여.
아니, 아니 복근 있는 거 같았다고.
야, 나 살 많이 빠졌어.
엄청 빠졌지?
어, 이거 하면서 사 점 오 킬로그램 뺐어.
나 아까 춤출 때도 뭐 이거 막 살짝 살짝 내리고 할 때 깜짝 놀랐잖아.
왜, 왜?
너무 너무 슬림해서.
복근이 있어? 아, 슬림해 보여, 무대에서?
엄청 슬림해 보여.
진짜?
응, 허리가 엄청 얇아 보여.
다행이다, 성공했다.
그래서 아, 요즘에 굶나? 얘 뭐 못 먹겠네? 또 싶었거든.
아니에요. 저 엄청 잘 먹어요, 요새. 근데 내가 현진아, 너한테 자극을 많이 받았어.
응. 나한테?
응.
나 왜?
너가 자기 관리의 끝판왕이잖아.
<laughs> 어.
잘하잖아. 그래서 내가 아, 어떻게 하면은 현진이처럼 이렇게 독립적으로 생활도 잘하고 일도 잘하고 이렇게 운동도 꾸준히 하고 할 수 있을까. 그래서 내가 식단을 진짜 관리를 못 하더라고. 굶는 건 잘하는데 제대로 건강하게 식사를 해본 적이 없는 거야. 내가 요즘 건강 때문에 너무 단백질 섭취를 안 해서 몸이 좀 약해졌나 싶어가지고 그냥 고기를 많이 찾기 시작했어.
음. 음. 그때 우리 인터뷰 하면서 촬영했을 때 부룬디를 제가 꼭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했잖아.
음. 아, 근데 난 그 영상 너무 가슴이 아팠어. 충격적이었어, 좀. 이게 뭔가 슬프고 막 이런 게 아니라 안에 그 정말 우리가 보지 못했던 그런 게 되게 좀 충격적이었던 것 같아.
음. 어, 어. 요즘에 댓글 달리는 거 보면은 기분미 초콜릿 뭐 그 노란 머리들만 지나가면은 우리나라가 똑같이 이랬대.
음.
이것보다 더 못 살았대.
음.
난 너무 놀랬거든 사실.
우리 아버지도 그런 말씀 하시더라.
아 진짜?
음.
아 진짜구나.
같이 봤거든. 우리 아버지 여행 되게 좋아하시잖아.
아, 어.
응, 나 보시더니 야, 이런 데를 갔어? 야, 멋있다.
야, 그런 얘기를 빨리빨리 해줘야지.
아, 그럼.
아버님이 그런 얘기를 해주셨구나.
우리 아빠 엄청 완전 우리 아빠 너무 부러워하는 거야. 막 여기를 갔어?
아 진짜로?
막 나도 막 이 가보고 싶고 막 어디 가보고 싶고 막 이런 얘기하다가 이제 그 영상을 딱 보여드렸는데 야, 이거 완전 옛날에 우리나라 같다 막 이러시더라고.
아, 진짜?
음, 우리 아빠가 오십 년대생이시니까 딱 육십 년대 칠십 년대가 약간 그랬는데
어르신들은 다 겪, 진짜 다 겪으셨던 거시구나.
청계천에서 막 수영하고 막 이럴 때
와, 근데 진짜 시간 빠르다, 선영아.
시간 너무 빨랐어. 난 진짜 많이 느껴 요새.
근데 나는 너가 진짜 성숙해졌다고 느껴.
내가?
그러니까 어, 삼십 대가 돼서 그런지 몰라도 우리가 내가 생각하는 그런 흐름이랑 너가 아까 얘기한 그런 거랑 좀 뭔가 비슷하다는 느낌이 난 들거든? 그러니까 그 인간관계도 그렇고.
음...
그래서 그러니까
이런 관계가 어렵지. 그냥 난 요즘 되게 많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 사람 대인관계에 있어서.
진짜 조심해야 돼. 그래서 내가 아까 말한 게 말을 최대한 안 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괜찮을 것 같은 사람한테는 후회 없다면 얘기를 하지만 어,
그 필이 오지 않냐? 얘기하고 나서 안 찜찜해.
어, 근데 그게 아씨, 이거 말하고도 찝찝할 것 같은 느낌이 있잖아. 그러면 그냥 입을 닫아야 돼.
그럼 하면 안 되는 거야?
어, 진짜. 나중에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 시기에 갑자기 그 생각지도 못한 거가 이렇게 날라오니까.
음. 장 꺼봐. 나도 얘기 들어야 될 것 같아.
어, 어.
<laughs> 아니야, 장난이야. 장...
아반야바라밀다 심경관자재보살이 깊은 반야바라.
약간 너의 스토리를 좀 들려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루나가 가수가 된 이유, 루나가 아이돌이 되고 싶었던 이유, 좀 이런 거 좀 궁금하거든.
나 너무 슬퍼서 안 돼.
미안해.
응.
음, 다음.
<laughs>
아, <laughs> 난 궁금하거든. 연예인들이 왜 연예인을 하려고 했을까? 이런 거 시청자들이 좀 궁금해. 나는 시청자 입장이잖아.
나도 너 궁금해. 난 너가 궁금해. 너도 원래 연예인 지망생이었잖아. 얘가 엄청난 슈퍼스타의 끼를 갖고 있는 친구거든요, 여러분.
어.
구독자 여러분. 제가 고등학교 때 만났는데 그때 꿈이 어마어마한 친구예요.
오, 제가요.
지금도 어마어마하지만 그때 왜 연예인을 꿈꿨어? 그때 막 개그맨도 되고 싶고 영화도 하고 싶어 했고 배우의 꿈도 있었고 되게 여러 가지 꿈을 갖고 있었죠.
갑자기 내 거 이렇게 되는 거야? 내 거?
어, 아니 진짜 궁금해서.
아, 궁금해서?
그 전에 있던 학교에 있던 친구들이 자꾸 나한테 진짜 현진아 너는 너무 웃기고 그래서 아, 우리가 중학교 때 다 공부를 못했어. 공부 못하는 친구들끼리 많이 까불면서 놀러 다녔으니까. 근데 걔네들이 한 열 명 가까이 됐는데 그래서 이제 갑자기 내가 이제 피티 삼 개월 받으면 숄리가 되는 줄 알고 피티 삼 개월을 받아. 근데 숄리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아니 내가 너무 궁금했어.
아, 진짜?
갑자기. 왜냐면은 난 사실 연예인이 왜 되고 싶었냐는 거에 대해서 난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 나는 그냥 어렸을 때부터 응, 난 가수가 될 거야.
당연한 거였어? 음.
나는 가수가 되고 싶었어.
아, 진짜?
근데 내가 가수가 되고 싶었던 이유는 사실 춤이 좋아서였거든? 어렸잖아. 유치원이면 막 이렇게 티비에서 노는 거 따라 부르고 막 춤추고 하면서 딱 저게 티비에 나오는 사람이 되고 싶어. 근데 그게 가수래.
어, 어.
어, 나 저게 되고 싶어. 그게 이제 여섯 살, 일곱 살 때였어.
아, 진짜? 그 나이에?
어, 그때부터 그냥 나는 그렇게 될 거야. 나 어렸을 때 꿈이 많았거든. 막 한의사도 되고 싶었고, 안과 의사도 되고 싶었고.
음, 음.
아, 되게 되고 싶은 게 많았는데, 근데 이제 계속 춤을 춰왔던 것 같아. 와!
아이고, 우리 구독자님, 구독자분들.
어우, 진짜 잘 나온다. 메이크업 선생님 내일 가서 뭐 비싼 거 사드려.
아, 뭐, 뭘 또 사드려?
<laughs> 어?
<laughs>
아니, 너가 라이브 어저께 켰을 때 깜짝 놀랐다니까? 어, 선영이 너무 예뻐졌는데?
아, 그랬어? 다른 사람이었어? 그 원래 못생겼다는 얘긴가?
아니, 그게 아, 저를 이렇게 또 매기시는, 어?
<laughs>
무슨 소리야, 어?
아, 너무 재밌어요. 우리 현진이 놀리는 거 오랜만에 봐가지고 너무 재밌었어요.
그러니까요, 제가 좀 잘 긁힙니다, 여러분.
아니, 우리 지금 다 먹었어요, 여러분.
그러게.
지금 뭐, 와, 어떠셨어요? 잭슨탕이랑 이 크라운 갈비.
너무 맛있어요. 또 올 것 같아요. 내일 또 올까요?
아니요?
아, 안 올 거죠. 그쵸. 저도 내일은 안 오고 싶었어요.
아, 여기 너무 비싸요, 사실.
아, 진짜요? 가격표 아직 못 봤는데, 예, 제가 여행 한번 덜 가면 되니까.
아.
예, 예. 또 우리 선영 씨가 브이아이피 제일 좋은 자리를 또 이렇게 티켓을 구해줬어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이 밥은 사기로 했고, 계산서는 안 받기 때문에 제가 물을 수도 있습니다.
네. <laughs>
아, 이거 하나 남아서 빨리 드세요.
나 진짜 나 이거 이거까지 먹으면 나 진짜 안 돼.
자, 하나 드세요.
진짜.
단백질 잘 챙겨 드셔야 된다고.
진짜 토할 것 같아.
자, 아, 진짜요? 아, 그럼 제가 먹을게요.
진짜 너, 나 진짜 체할 것 같아.
사실 제가 먹고 싶었어요. <laughs> 진짜 제 아프리카 처음에 출발할 때 진짜 막막했거든요.
<laughs>
근데 또 힘을 주고 유튜브 또 촬영 시작할 때부터 도와주고 또 출연해주고 이런 친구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 현진이 같은 친구가 없죠.
진짜.
우리 현진이가 너무 귀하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우리 현진이 많이 많이 응원해주시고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앞으로 할아버지 될 때까지, 팔십 살 될 때까지 오래오래 함께 해주세요.
<laughs>
그때까지 꼭 계속 하실 거죠?
네, 팔십 살까지 여행해볼게요.
<laughs> 그때까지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그치?
음, 팔십 살까지?
어, 어떻게 하면 있어보자.
팔십 살까지 우리가 촬영을 한번 같이 해보는 걸로.
나는 맹세 안 할게.
아, 저도 다음에 할게요, 그럼.
<laughs> 아무튼 너무 재밌었고요. 우리 이제 여름이니까 뭔가 이제 물놀이나 아니면 좀 아이스크림 좀 시원한 거리로 같이 먹는 걸 한번 같이 찍어볼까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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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로 찾아와 주실 거죠?
네.
다음에는 밥 먹고 이런 거 말고 어디 재밌는 데 놀러 가서 또 그렇게 촬영하는 걸로.
네. 좋아요. 좋아요.
남은 뮤지컬 화이팅 하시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예! 지구레이서 여러분 사랑합니다.
레이스라고.
레이스 여러분.
아, 이거 처음이랑 그냥 똑같네.
<laughs> 아이, 잠깐만, 지구 레이스나 레이서나 똑같지.
어? 음, 레이스라고.
레이스. 지구 레이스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우리 현진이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다음 여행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
<laughs> 야, 우리 그때 이거 똑같이 했거든?
<laughs> 아, 그래?
어. 어, 우리 이거 그때도 막 이거 이렇게 했잖아.